안녕하십니까. 건강 어떠세요? 그 대통령 만난다고 싹 다 날라갔어요. 오늘 선물 받으면 다 날라갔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통령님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전국에서 오신 광역시도지사 여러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그리고 함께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도지사님들 말씀하실 기회를 많이 확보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드릴 말씀은 최소한으로 줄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시작된 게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자리 잡아서 국정의 효율성을 매우 많이 개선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앙정부 입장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전국적으로 균일하게 할 일도 많지만 또 지방의 각 특색에 따라서 개성 있게 해야 될 일도 많은데 이제는 지방자치가 상당히 많이 자리 잡아서 해당 지역 주민들의 의사가 국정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돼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치와 분권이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의 중요한 국정과제이기도 한데 오늘은 분권과 관련된 얘기를 잠깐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대한민국은 사실 불균형 성장을 국가 성장 전략으로 채택해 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자원들을 특정 지역, 특정 영역, 특정 부류에게 집중해 왔기 때문에 그 부작용으로 수도권 일극체제라고 하는 게 이제 생겨나게 됐고, 이게 한때는 매우 효율적인 국가 성장 발전 전략이었는데 지금은 성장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가 돼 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부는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 발전을 위해서 균형 발전이 지역에 대한, 지방에 대한 배려가 아니라 또는 시혜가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위한 생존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비 쿠폰 지급에서도 저희가 이제 명백하게 보여드린 것처럼 수도권보다는 지방에 더 인센티브를 지급하자. 똑같이가 아니라 더 많은 지원을 해야 비로소 균형을 조금이라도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을 이번 정책으로 나름 시현해 봤습니다. 앞으로 국가 정책 결정이나 예산 재정 배분에서도 이런 원칙을 최대한 강화해 나가려고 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는 사실 중앙정부 입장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시도지사 여러분들께서 우리 지역에 필요한 가장 효율적인 발전 전략이 무엇인지 제시를 해주시면 저희가 가급적 그 의견을 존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치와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민주주의의 초등학교라고 보통 얘기하죠. 지방자치는 민주주의를 배우는 장이다. 실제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지방자치가 큰 기여를 해왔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든든한 뿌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해서 해당 지역 지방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도 노력해 주시겠지만 중앙정부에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제1의 책무인데 아무래도 이 국민들의 생명 안전을 위한 현실적인 조치들은 지방정부의 역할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도 잘해주고 계시지만 지금보다는 조금 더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키는데 조금만 더 많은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한 사람의 생명이 우주의 무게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선에서 지금보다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